지금 보이는 영상은 산수국 씨앗 채취 과정입니다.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 씨앗을 채취해서 이렇게 양지에 잘 말려가지고 꼬투리에서 많은 씨앗들이 떨어지거든요. 그럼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꼬투리를 잘 햇볕에 말리게 되면은 지금 밑에 많은 씨앗들이 지금 보이시죠? 네, 이게 워낙 씨앗이 작다 보니까 거의 뭐 몸지 수준인데 지금 요런, 요런 게 지금 산수국 씨앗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미세하죠? 예, 이렇게 씨앗을 채취해서 잘 겨울에 보관했다가 내년 사월 정도에 파종하면 많은 산수국 묘목을 얻을 수 있습니다.